경주에서 유명한 하동 펜션단지가 나오는데요. 울산분, 경주분이라면 하동 펜션단지를 이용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200m 거리에 펜션단지가 나오고요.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농경지, 집산지에 있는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토지랍니다. 보문단지와 불국사를 잇는 보불로 메인도로에서 400m 거리고요. 토함산 줄기가 상당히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오늘도 팩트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생산녹지지역 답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2469제곱미터 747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32만원, 2억 3,900만원입니다. 저희 토지에서 200m만 나가시게 되면 와우! 하동의 가장 아름다운 독채 펜션 마을이 나온답니다. 상당히 아름답고요. 도시 자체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앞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보불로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메인 도로입니다. 보문단지와 불국사를 잇는 도로고요. 바로 뒤쪽에는 토함산 줄기가 상당히 아름답게 펼쳐진답니다. 보불로 주변으로는 커피숍부터 일반 음식점도 많이 모여 있답니다. 편의점도 많으니까 이렇게 편의시설 이용하는 데는 그렇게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펜션단지랑 정말 가까운 곳에 이렇게 농경지 집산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야, 물줄기가 상당합니다. 이게 농수로인데요. 농수로의 물줄기가 상당하고요. 지금 현재 저희 차가 되어 있는 바로 옆쪽 하얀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가 다 저희 토지인데요. 상당히 깁니다. 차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200m 전에 독채 펜션이 많이 모여있는 입구에 대시고 걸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앞쪽으로 가시면 길이 끊깁니다. 그래서 차를 후진해서 나갔답니다. 저도. 주변으로는 이렇게 고급 펜션들이 상당히 많이 모여 있답니다. 경주 하동에 펜션 마을 치면 저희 토지 주변이 다 나온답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현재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개간해 가지고 밭농사로 활용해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적 자체가 747평 상당히 좀 큰데요. 가격 자체가 평당 32만원 저렴하게 나왔답니다. 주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깨끗하고요. 펜션들이 많이 모여있고 일반 주택들도 많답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동경주 IC까지 13분 거리고 경주 IC 21분 거리입니다. 신경주역 KTX 타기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30분 거리고요. 불국동 행정복지센터에 나가시면 각종 편의시설 및 음식점, 마트, 병의원, 농협까지 다 있습니다. 7분 거리면 되고요. 울산 삼산동 롯데백화점, 울산의 중심이죠. 50분이면 도착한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변 자체가 상당히 깨끗하고 펜션 마을로 형성되어 있는 토함산 바로 앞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동네랍니다. 도심 속 근처에서 농업인이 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현재는 벼농사를 짓고 있는 답으로 되어 있지만 향후에는 밭으로 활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도 잘 연결되어 있고 접근성도 좋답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TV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